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관악 벽산타운이요?
벽산타운, 예, 시흥동에, 예, 벽산타운 1단지 32평형이에요.
네. 네, 요거 언제 매수하셨다 그랬죠?
2020년 6월에 10층인데요.
네.
예, 좀 비교적 사고 나니까 바로 올라서 잘 산 것 같긴 한데,
네, 요거 혹시 저를 제 그 상담하는 거 보셨었나요?
예. 예, 보고서 저도 또 여기 관심이 있었어요.
네, 요거 제가 요때 2020년 봄 시장 때 요거 제가 추천드렸던 아파트 같은데요.
그래가지고, 예, 예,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또 마침 여기 관심도 있고, 직장도 요 근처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말씀해 주시는 거 적극 참고해갖고, 샀습니다.
네. 네. 다행이시네요. 만약에 또 괜히 실패하신 분하고 연결됐으면 제가 아주 면을 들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
우리 전문가님 덕분이에요. 우리 전문가님이, 언제 맛있는 밥이라도 제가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짜고 치는 고스톱 같아서 제가 그냥 빨리 스킵을 하고.
아니, 아니, 진짜, 진짜예요, 진짜.
<laughs> 네, 네. 요때 제가 기억이 나요. 2020년 봄, 네네, 봄 시장 때 제가 요 관악산 벽산타운을 다른 분들이 이제 물어보셔가지고 요거는 굉장히 제가 추천드렸었고 요거 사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기억나시죠? 예, 예. 네. 예, 예. 예, 저는 월세가 껴있는 집이어서 이게 아무도 잘 못 건드리는 집이었어요.
네.
목돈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어가지고.
맞아요. 제가 요거를 추천드렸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 뭐냐 하면 여기 실거주하실 분하고요.
예, 예.
실거주하실 분하고 그다음에 너무 장기적 말고 단기적으로 차익을 좀 실현하실 분들. 그러니까 실거주하면서 차익하고는 상관없이 내가 꾸준히 가져갈 사람 아니면, 왜냐하면 이때 주택 가격이 낮았으니까요.
네.
3억 중반, 초중반이었으니까 요때 다
예, 예. 근데 저는 3억 후반에 샀어요. 3억 후반에.
6월이니까 고르셨고, 예, 요 초반 제가 해 바뀌고 나서 2020년 초에는 아마 가격 자체가 3억 초중반이었었거든요.
예, 예. 아, 네네네.
근데 요때 이제 이게 단기적인 차이라고 하면 제가 왜 요때 말씀을 드렸었냐 하면은요.
예, 예.
서울시가 전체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오른 게 2014년부터잖아요.
예, 예.
2014년부터 이제 상승을 했어요. 가격 자체가.
예, 예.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관악산 벽산타운은 요때, 요 2020년 6월 요 매수하신 시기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 쭉 올랐거든요.
예. 아, 예, 예, 맞아요. 예.
쭉 올랐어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2020년에 우리 아파트는 올랐다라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러면 서울시 전체, 그러니까 주력들은 2014년부터 올랐다고 보면 시차가 한 4, 5, 6년, 5, 6년 정도 시차가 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이 5, 6년 정도 시차가 난다라고 하는 건, 자, 지금 이제 제 판단에는 아직까지 내후년까지, 그러니까 2023년도까지는 물리적인 공급량이, 예정돼 있는 공급량이 서울시에는 아직도 부족해요.
네. 네. 예. 예, 예, 예.
공급량 자체가.
네.
그렇다고 보면 그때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2023년 이후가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물량도 이제 예정된 물량이 좀 맞춰지면서 어느 정도의 이제 공급 효과가 좀 보일 거라는 말이죠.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이 효과가 보인다라는 소리는 부동산 가격이 조정을 이제 받을 거예요.
예, 예.
조정 내지는 하락기에 좀 접어들 수도 있다라는 소리거든요.
아. 아, 네네.
그러면 우리가 물도 얼을 때, 저수지 물이 얼을 때 어디부터 얼죠? 가장자리부터 얼잖아요.
아.
수심이 깊은 곳은 그만큼 천천히 얼겠죠.
예, 예, 예.
그게 무슨 소리냐면 가격 자체가 일찍부터 올랐다라는 건 사람들의 관심이 그만큼 많이 있었던 지역이 될 테고, 5, 6년 시차를 줄여서 가격이 나중에 오른 아파트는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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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순차적으로 내려왔던 거 아니겠어요?
네. 네네네. 덜하다는 거죠. 예.
그죠?
예, 예, 맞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가격이 하락기일 때는, 그러니까 상승기일 때는 가장 늦게 올랐지만 하락기일 때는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아.
왜냐하면 안 좋은 거부터 털겠죠. 사람들의 관심에 먼 거부터 털겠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23년 6월 세입자 만기 시점에서 매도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지금 매도 타이밍이 너무 괜찮아요. 매수 타이밍도 너무 좋으셨고요.
아이고, 우리 전문가님 덕분입니다. 제가.
매도 타이밍도 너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또 하나 매도에 대한 찬성을 드리는 건 뭐냐면,
아, 아, 예, 예.
어차피 2024년도 되면 서해 그 신안산선에 대한 효과는 지금 사실은 선 반영 많이 돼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근데 아직 그거를 우리가 저쪽에 이제 여기 버스 타고 가가지고 아직 타보진 않았잖아요. 누구도 신안산선을.
그렇죠. 24년 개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면 그 24년 개통까지는 아직은 1년 전이란 말이죠.
그쵸. 23년이면, 예.
그럴 때 되면 사실은 지금도 어느 정도 선 반영이 거의 이루어졌다고 보는데, 그때 되면 그 지하철 신안산선에 대한 반향, 그 가격에 대한 반향, 그 반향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일단 신안산선 개통을 뭐 그렇게 염두에 둘 필요도 없는 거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임대가 껴 있단 말이죠.
예, 예. 그쵸. 예, 예.
임대가 지금 거짐 한 4분의 1이 임대로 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전체 세대세 중에.
예, 예.
그렇다고 보면 우리 아파트가 지금 2000년 입주죠.
예, 예.
물론 재건축까지는 아직 멀었어요.
네.
재건축까지도 멀고 리모델링에 대해서 나오기도 아직 말 나오기도 그렇고, 뭐 물론 연차, 리모델링에 대한 연차는 찼다고 하지만 일단 그렇다고 보면 장기적으로 가져간다 보면 우리 시청자님이 2023년도 4년도에 매도 고민을 안 하시고 더 가져간다라고 하면 2025년 뭐 2026년 이렇게 될 텐데 이때가 되면은 재건축에 기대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아파트가 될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예, 리모델링 하겠어요.
30년 차가 다가오니까.
고층이니까. 예, 고층인데요. 예, 리모델링 해야 되나?
맞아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뭐 중층까지도 사업성이 거의 없는데 우리 아파트는 거의 중고층이란 말이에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용적률 자체가 거의 찾아 먹을 게 없어요. 기존에 다 찾아 먹어서.
네네네.
두 번째는 여기 세대 전체에 임대 세대가 끼어 있기 때문에 재건축이 진행되기가 힘들죠.
아, 예, 예, 예. 아, 그러면은, 예, 그냥 매도, 2023년 매도하는 게 제일 낫겠네요.
임대는 당연히 재건축이 힘들죠. 네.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2023년도에 어차피 거주할 아파트가 다른 아파트가 지금 있으시잖아요. 임대를 주고 계시는 아파트가.
예, 예. 아, 저기 임대사업자로 저기 동탄 이신도시에 22평형 좀 새 아파트가 있는데, 그거 임대사업자가 27년에 끝나요.
네. 네. 여기 어차피 거주하셨죠?
어디요? 지금 여기 벽산은 지금 문간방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벽산타운. 어찌됐든 거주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할머니랑. 네. 거주하고 있어서 비과세가 돼요.
그렇죠. 거주 2년 채우시면 거주주택 비과세 받으시고 들어가세요.
네. 예, 예. 어디로 들어가요?
동탄으로 뭐 가지고 계신 집 들어가시면 되겠지.
거기는 임대사업자가 27년 끝날 때까지는 제가 다른 데 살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다른 데 엄마네 집에서 살면 돼요.
그러면 다른 데 결론 드리면 요거 매수 타이밍 좋았고 매도 타이밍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봤을 땐 거의 아주 기가 막히게 맞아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아, 예, 예. 아, 네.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전문가님 덕분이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저기 그 동탄에 2027년 그 임대사업자 8년 준공공 임대 그거 종료되는 시점에서 그 아파트 입주해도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입주해도 되시죠?
아, 동탄 이신도시 그 아파트, 새 아파트인데 22평형인데 구조도 좋고, 그것도 한 2억 초반에 분양받았는데요.
네, 네. 네, 네. 분양 잘 받으셨네요.
그거, 근데 지금 6억 다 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많이 올랐죠.
그러면 그거는 쭉 가져가도 될까요? 거의 실리콘 앨리도 분당선 연장선도 들어온다 하고 테크노 앨리도 들어온다 하는데 그거 가져가고 저는 이제 그 판 돈으로 어떤데 제가 거주주택으로 하나 더 사서 가져가야 되느냐.
네.
왜냐하면 저거는 임대사업자로 현재 돼 있으니까.
네, 네. 거주주택은 지금 뭐 보고 계신 데는 없으세요? 염두에 두신 데는?
예, 없습니다. 그거는 아직은.
요거 매도하면 어쨌든 그러면 매도 타이밍이 지금은 아니니까 일단 그때 가서 매도 타이밍 때 부동산 시장이 많이 변할 것 같아요.
네네. 매도 그때 다시 전화드릴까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제 매도하는 데는 제가 팔고자 하는 가격에는 큰 지장은 없겠죠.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팔고자 하는 가격은 받을 수 있을 것 같겠죠.
네, 그러니까 가격이 더 2023년까지 유지하신다고 해도 금액 자체가 흔들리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다고요.
예. 예, 예. 아, 그 가격은 받아서 팔 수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조정이 좀 올 것 같아.
네. 그 이후에 시장에 대한 관망 한번 해보고 또 그때 또 좋은 물건들이 나타날 수가 있잖아요.
예. 아, 그때, 지금은 아니죠.
지금에는 아닌데 또 그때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그때 좋았던 물건이 내가 내가 감이라는 표현을 쓰면서까지 바라보지 못했던 것들이 또 우리 시청자님 눈에 우리 거는 올라가고 그거는 떨어지고 뭐 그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아, 네네.
네.
그러면은 제가 그때 가서 파는 거는 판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을게요.
네, 매도 타이밍 그렇게 잡으시고요. 매수하는 건 그때 다시 전화 주셔도 안 늦을 것 같아요.